8월 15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새벽에 깨우시고 말씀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섬김이 참된 기초 위에 서 있는지를 점검하며 또 그 기초는 사람도 제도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이 믿음을 굳게 고백하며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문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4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믿음과 사랑으로 세워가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기를 다짐하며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찬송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덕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교회의 기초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밝히며 성도들은 그 위에 믿음과 사랑으로 세워가는 하나님의 동역자임을 가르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무도 세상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졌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로 우리의 신앙과 섬김을 점검하게 합니다. 첫 번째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서 있는가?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영원한 것을 세우고 있는가? 세 번째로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거룩하게 지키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살아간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잠시 조용히 말씀 앞에 머무는 묵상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했던 매우 중요한 진리를 붙잡으려고 합니다. 바로 교회의 기초는 사람도 제도도 프로그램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기초 위에 세워진 우리의 신앙과 섬김이 참된 것인지 점검해야만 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은혜와 은사가 많았지만 분열과 시기, 또 사람을 높이는 잘못된 태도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모습을 책망하면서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영원한 것을 세우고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과 섬김이 진짜 기초 위에 세워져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1절에서부터 9절까지 참된 기초 위에 서려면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서야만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라고 부릅니다. 시기와 분쟁이 있는 것은 아직 육신에 속했다라고 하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라며 지도자 중심으로 나누어 다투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를 경쟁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밭과 또 집을 함께 세우는 동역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씨를 심는 자와 물 주는 자가 다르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신앙의 기초가 참되려고 하면 사람에게 시선을 두기보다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해야만 합니다. 목회자, 사역자, 그리고 교회의 여러 프로그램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맡겨진 그 사명을 성실히 감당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 10절에서 15절 말씀에 참된 기초 위에 서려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영원한 것을 세워야만 합니다. 바울은 지혜로운 건축자처럼 교회의 기초를 놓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기초는 그의 능력이 아니라 주께서 주신 은혜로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떤 사역, 어떤 봉사, 어떤 섬김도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지 않으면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 위에 세우는 재료는 금, 은, 보석처럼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나무, 풀, 지푸라기처럼 불에 타 없어질 것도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을 시험할 것입니다. 영원히 남을 것은 말씀에 순종한 그 사랑의 섬김과 진리의 사역뿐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섬김이 참된 기초 위에 있는지 점검하려면 내가 하는 일이 순간의 인정과 또 사람의 칭찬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주님의 영광을 위한 영원한 가치를 남기는 것인지를 살펴야만 합니다. 이제 본문 16절에서 23절 말씀에 참된 기초 위에 서려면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거룩하게 지켜야만 합니다. 바울은 너희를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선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해야 하며 성전을 더럽히는 자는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교회는 이 성도들의 모임이며 거룩함은, 그래서 교회의 거룩함은 단순한 도덕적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중심에서 신앙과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공동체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세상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인정받는 지혜나 방법이 교회 안에 들어와도 그것이 그리스도의 뜻과 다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알고 주님만을 자랑해야 합니다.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킨다는 것은 건물로서가 아니라 교회에 속한 우리 공동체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됨을 이루고 서로를 세워가며 세상 속에서 거룩함을 드러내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섬김이 참된 기초 위에 있는지를 점검하는 세 가지 기준은 분명합니다. 첫 번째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가 서 있는가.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영원한 것을 세우고 있는가. 세 번째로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오늘 우리 공동체가 거룩하게 지켜가고 있는지. 오늘 하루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혹시 사람의 중심의 시각이나 순간의 인정 또는 세상의 지혜를 붙잡고 있다라면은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과 섬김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참된 기초 위에 세워져야 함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동역자로 서게 하옵소서. 주님의 기초 위에 영원한 것을 세우며 순간의 인정이 아닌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또한 교회의 지체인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거룩하게 지키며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주님의 뜻과 방법을 붙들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생각과 계획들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를 세우는 일에 충성하게 하시며 모든 자랑이 주님께로만 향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동성교회에 복을 주시고 동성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동성교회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동성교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יאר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חונך ישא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שם לך שלום. 이제는 참된 기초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시고 그 위에 영원한 것을 세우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거룩하게 지키며 세상의 지혜가 아닌 성령의 지혜로 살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잡고 사람이 아닌 주님을 의지하며 영원한 가치를 남기고 교회의 거룩과 하나됨을 지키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생업 위에 사랑하는 동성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